이번 영상은 사일러스로 나르 상대하는 영상이고요. 다이아에서 마스터 구간입니다. 나르는 원거리 챔피언이고 보통 그 이점을 살려서 꾸준히 견제딜을 넣으려고 하기 때문에 룬은 이렇게 들었습니다. 탑에서 이동기가 있는 특히 에이디 계열의 원거리 챔피언들은 대체로 아주 강한 라인전 상성을 가지고 있어서 사일러스 입장에선 저렙 구간에 라인을 받아먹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것이 좋고요. 부시를 이용해서 나르 평타 견제하는 거 최대한 피해주면서 미니언 막타만 쳐서 라인이 당겨지게 유도하면 좋아요. 일 레벨에 Q나 E스킬 찍어서 미니언 챙겨주는 식으로 자주 하고요. 나르는 부족한 라인 유지력을 메꾸기 위해서 기발이나 착취룬을 대체로 선택하기 때문에 사일러스 입장에서 초반에 딜교각이 잘 안 나오고 그래서 시작템으로 인장 선택한 거예요. 도란반지로 시작하셔도 되고 부패물약 선택도 나쁘지 않은데 첫 라인전에서 최대한 씨에스 챙기며 골드 수급해서 텔 타이밍 괜찮게 잡는 식으로 라인전 하려고 했고요. 메가나르 상태일 동안엔 방마저가 높아지기 때문에 변신 풀렸을 때를 노려서 딜교해주는 게 더 괜찮아요. 갱호응하기 위해서 일부러 거리 좁히지 않고 있다가 나르 잡아내고 곧바로 귀환하면 상대 타워 앞에 걸치게 되는 라인이라서 도움핑 찍어서 라인 같이 밀고 귀환했어요. 골드가 살짝 애매해서 고민하다 도란반지 사들고 top라인 복귀했고요. 상대 타워로 라인 전부 밀어넣고 귀환했었기 때문에 상대 미니언들이 많이 쌓인 채로 라인이 당겨져 오니까 굳이 지금 딜교해줄 필요 없이 라인 받아먹는 게 괜찮아 보이죠. 텔레포트를 아끼고 걸어서 복귀했기 때문에 상대 피 좀 빼놓고 텔 복귀 타이밍 잡아보려 진입한 건데 이 스킬 이타를 맞추지 못해서 피가 좀 많이 빠졌어요. 한 번 더 받아먹고 텔로 귀환하면 되겠죠. 근데 지금 미니언 쌓여서 당겨지는 상태로 상대 정글이 top dive각 재면 위험하니까 top 삼거리 시야를 잡으려고 했는데
감옥 밖의 세상.
니달리가 대기하고 있어서 플래시가 빠졌고 한 번 더 사일러스 잡아보려 할 수 있어서 아예 쭉 빠져서 귀환했어요. 신발에 사파이어 수정 사서 텔로 라인 복귀하고 나르 상대로도 얼어붙은 심장 올리면 괜찮은 효율을 볼 수 있는데 상대 정글 니달리와 미드 아리가 에이피 챔피언이기 때문에 쿨감신 먼저 올리면서 만년서리 완성시키는 정석템트리 타려고 했고요.
이때 나르 텔쿨이 아직 돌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라인 천천히 밀거나 프리징 시켜서 상대 미니언이 아군 미니언 지우게 해서 성장차 벌리는 식으로 해도 괜찮은데, 귀환하면 쿨감신이 딱 나올 상태였기 때문에 빠르게 밀고 귀환했어요. 육렙 이후 중반부부터 쿨감템이 어느정도 갖춰진 상황이라면 사일러스 입장에서 나르 상대하기 편해지는 타이밍인데, 메가나르 변신 상태일 때나 변신 직전 타이밍 때의 딜교는 피해주는 게 괜찮고요. 나르가 라인 밀어넣고 귀환 타이밍 잡으니까 저도 라인 밀고 귀환했어요. 탑에서 괜찮은 딜교를 해준 상태이기 때문에 전령 시도하기 위해서 근처였던 오공과 그거 도와주러 붙어주던 럭스가 top dive각 먼저 보려고 했고요. 나르 잡아내고 만년서리 하위템으로 양피지에 점화석 사와서 저렙 구간에 나르 원거리 견제각 최대한 주지 않으면서 텔 타이밍 잘 잡는 걸 목표로 라인전해서 씨에스 격차 너무 벌어지지 않은 상태로 중반부 들어서면 사일러스가 역으로 나르를 잡아먹는 구도가 나오고요. 앞서 얘기 드렸듯 최대한 메가나르 상태일 때나 그 직전 타이밍은 피해서 딜교해주시는 게 괜찮아요. 아군 조합에 메인 탱커가 없기 때문에 사일러스가 앞에서 딜 넣으면서 어그로 먹다가 핑퐁하기 수월하도록 이코어로 조냐 올리고 있고요. 이미 이용을 먹어둔 상태로 곧 세 번째 용이 나오기 때문에 용합 한타 일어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텔 활성화된 채로 그 반대편 topline에서 성장 이어가다가 상대편이 용 나오기 전에 bottom push 중이던 아리 잘라보려 시도한 거 텔 지원 가면서 역으로 받아쳐서 유리한 게임 구도 굳혀줬어요. 차후에 조냐 완성시키고 앞서 용 가져간 상태로 이번엔 바론의 반대편 bottom에서 텔 활성화된 채로 파밍하면서 적 정글도 털어주는 식으로 하면 베스트고요.
제압되었습니다.
되도록 사이드 푸시 지속적으로 해서 성장 끊기지 않게 하고 싸움 일어나면 텔로 붙어주는 식으로 텔레포트 든 이유를 최대한 활용해줘야 괜찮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삼 코어로 우주의 추진력 올리고
적을 처치.
아군 본대가 적 정글 잘라내는데 성공했고 적 블루 쪽 시야도 괜찮게 잡혀있어서 텔이 아직 활성화된 상태가 아니지만 bottom 사이드에서 푸시하는 게 더 낫겠다고 판단했고요. 왜냐면 대체로 bottom push하는 거 막기 위해서 한 명 이상 인원 배치하는 경우가 많고 그럼 상대팀은 애초에 정글도 잘린 상태였기 때문에 바론 치는 거 막기 어렵죠. bottom 막는 거 포기하고 바론 막으러 간다 해도 사 대사 동수 싸움이 일어날 거라서 bottom 쭉 뚫어주는 식으로 하면 본대에서든 사이드에서든 이득 가져올 확률이 높을 거라 생각해서 바론에 붙지 않고 bottom push하는 걸 선택했어요.
아, 씨.
차후 그림자 불꽃 올릴 생각으로 교류발전기 사줬고요. 서폿이 물려서 텔로 붙어준 상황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야 먹고 대기하다가 상대 미드 잘라주면서 마무리됐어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소리였고요. 또 봐요.